국립부산과학관 왔어요. 국립부산과학관 꼬마기차 타러 왔어요. 와, 우리 경이 기차 탔어요. 이 기차는 꼬마기차 시즌 1 15년에서 18년까지 운행됐고 지금은 시즌 2를 탈 생각입니다. 자, 우리 부산 국립과학관 주변으로 기차를 타고 투어 중입니다. 지금 이렇게 꼬마 열차가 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어디? 국립부산과학관. 열차가 지금 자, 구분 레일을 이렇게 회전해서 가고 있네요. 요렇게 한 바퀴 돌아서 가는구나. 여기가 한 바퀴 도는 코스네. 아, 이 전체 난 이 <laughs> 한 바퀴 도는 줄 알았. <laughs> 와, <laughs> 과학관 주변 아파트의 모습도 이렇게 마치 기차 타고 가듯이 보고 있는 것 같아요.
아파트가 움직여.
뭐라고요?
아파트가 움직여.
맞네요. 아파트가 움직이는 것 같네요. 사실은 우리가 움직이는 거야. 저기 보면 자율주행 셔틀버스가 있는데 저것은 어떻게 탈 수 있을까요? 자, 저기가 이제 우리가 처음에 출발했던 정거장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류장. 자, 부산 국립과학관의 어린이과학관이 언제 생겼는지 모르겠지만 생겨서 한번 와봤습니다. 출동! 와, 어린이 과학관에 2층에 이런 아이들 놀이터도 있군요. 요즘에 유행하는 거미줄 형태의 놀이터랍니다. 택배 배달 왔어요. 공룡을 체인과 기어를 이용해서 움직이게끔 만들어 놓으시고.
좀 더 힘차게 돌려줘. 아우, 고마워. 너 정말 잘 돌린다. 난 모사사우루스. 물속에서 이렇게 헤엄 잘 치도록 우리 갱이가 나를 움직여줘요. 난 트리케라톱스. 트리케라톱스. 뿔이 세 개인 것처럼 보이는 트리케라톱스. <laughs> 난 티라노. 우리 갱이가 나를 이렇게 움직이게 해주는데 너무 고맙다. 힘차게 돌려줘. 여기 2층 왔는데 여기 웬 종이 비행기가 이렇게 많지? 부산 국립과학관 어린이과학관에 새로운 놀이도구가 있으면 해보겠습니다. 이게 종이 비행기 날리는 도구인데요. 여기 시작을 누르면 이렇게 추진력을 줄 수 있도록 회전을 하고요. 이거는 뭘까? 아, 이것은 비행기의 높낮이를 설정하는 도구네요. 이렇게 해서 목표를 향해서 저 앞에 있는 10, 20, 30으로 나가는 형태의 놀이입니다. 자, 우리 경이 이제 한번 실험해 볼게요. 자, 먼저 이 비행기 아직 누르면 안 돼요. 이 비행기를 자, 여기 꽂은 다음에 자, 시작을 할 거예요. 속도는 최고로 하고 높이는 자, 이 정도로. 자, 시작 누릅니다. 어린이과학관 3층, 3층에는 보통 과학관처럼 과학의 원리를 아는 곳 시설들이 많이 있네요. 우리 경이 지금 이렇게 구슬을 올려서 레일에 따라서 구슬이 내려가는 이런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 발전기의 원리를 이렇게 체험하고 있어요. 이제 반대로 돌려줘야죠, 반대로.
반대로 돌려주세요. 자동차의 바퀴가 그냥 이렇게 움직인대. 바퀴가 움직이면서 주변에 있는 자석에 의해서 전기가 만들어지는 원리를 지금 체험해보는 실험장치. 자, 끝! 아이고, 구슬들이 이제 길을 만들어서 길 찾아 잘 가네. 구슬 가족 같다. 더 적게 공을 떨어뜨려요. 형아, 이게 바로 우리 집에 있는 원숭이 놀이랑 똑같은 거야. 원숭이 안 떨어뜨리도록 하는 놀이. 어? 공 안 떨어졌다. 자, 재도전. 우와, 공, 우와! <laughs> 안타깝게 공이 떨어져 버렸어. 어? 안 떨어졌네. 3층에는 이렇게 로봇팔의 원리도 있고요. 소리, 음파의 원리도 체험할 수 있고, 이것은 압력의 원리를 체험하는 거고, 이것은 미로 찾기 형태의 무슨 원리일지 모르겠어요. 우리 경이 오늘 국립부산과학관 왔는데요. 국립부산과학관 우리 한 3년 전에 왔었는데 3년 후에 오니까 달라진 게 참 많았습니다. 특히 제일 좋았던 점은 모든 것이 모바일 시스템으로 예약, 결제, 특히 뭐 주차도 QR코드가 곳곳에 다 있어서 QR코드만 찍어서 우리가 결제를 할 수 있는 이 시스템 너무 편안하고 좋았어요. 앞으로 모든 기관에 이렇게 QR 시스템으로 모든 게 예약하고 결제가 되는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우리 경이 어렸을 때 여기만 와서 놀고 갔는데 좀 크니까 다양한 곳을 체험할 수 있어 좋네요.